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안녕하세요. 부동산 쇼핑의 강현아 공인중개사입니다. 아, 오늘 화면에 보이는 사 층 수익형 부동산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입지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일단은 우리가 수익형 부동산은 임대가 잘 나가야 하잖아요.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입지가 아주 중요한데요. 어, 비하동 같은 경우는 청주 일반 산업단지가 아주 가깝습니다. 그 중에 SK하이닉스, 엘지화학, 엘에스산전과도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는 입지가 바로 비하동인데요. 음, 매물이 많지 않죠. 신축 매물이 많지 않은 이유가 어, 일단은 지가가 조금 비쌉니다. 그리고 매물이 거의 없어요. 새로 지을 수 있는 땅 매물들이 많이 안 나오죠. 나오더라도 매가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신축으로 올리기가 조금 어려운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비하동에 어, 오 년, 육 년 된 매물들은 거의 신축급으로 보셔야 되고요. 오늘 주택 역시 이천십팔 년도에 사용 승인받은 약 오 년이 조금 지난 육 년차 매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어, 드론으로 잠깐 보였지만 여기 바로 주택 바로 앞쪽이 어, 스타벅스죠. 스타벅스 그리고 맥도날드 드라이브스루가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앞쪽으로 지엘시티 있고 현대백화점이 있고 지엘시티 뒤편으로 해서 SK하이닉스, 엘지화학 이, 어, 일반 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어, 일자리가 엄청나게 풍부한 지역인데 사실상 이런 임대방들, 특히 신축으로 제공되고 있는 임대방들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수요보다 어, 공급이 아주 현저하게 낮은 지역 중에 하나다 보니까 조금 신축들, 어, 연차가 조금 얼마 되지 않은 임대방들은 아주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청주에 이십조 원 이상의 투자를 하다 보니까 근로자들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인데 올해 하반기 같은 경우에도 약 팔천 명 정도의 근로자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임대방들이 아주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는 상태죠.
가장 먼저 테크노폴리스가 임대가 제일 먼저 채워지고요. 방개수가 몇 개 없습니다. 그리고 비하동, 그리고 복대동, 봉명동, 사창동 이렇게 소진이 된다, 가경동 이렇게 소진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하실 때에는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입지 조건 아주 중요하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비하동 매물 입지 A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주택의 위치가 바로 여기 있죠. 주택 바로 앞쪽으로 스타벅스, 맥도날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스루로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 주택 뒤편으로는 중부고속도로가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서 서청주 아이씨까지 빠르게 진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블럭 앞쪽으로는 왕복 칠 차선, 팔 차선 어, 큰 대로변이 위치하고 있는데 이 대로변 따라서 쭉 북쪽 방향으로 올라가시게 되면은 현대백화점, 롯데 아울렛, 바로 여기가 롯데 아울렛이죠. 롯데 아울렛 맞은편 쪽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이닉스는 아마 여러 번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저희 청주에서 가장 큰 대기업 중에 하나고 이십조 원 이상의 금액을 투자를 해서 지금 산업단지가 점점 커지고 있고 올 하반기만 해도 약 팔천여 명의 일자리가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변으로 임대방들이 굉장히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대백화점 그 옆쪽으로 해서 지웰시티 주상복합 위치하고 있고 그 사이에 여기 현대백화점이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주변 쪽으로 해서 지웰시티몰, 어, 롯데 아울렛 이런 상권들이 너무나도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저희 주택도 이제 실제로 상권 이용하시기가 굉장히 용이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대백화점 그 앞쪽으로 해서 초등학교 솔밭초등학교도 유명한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 뒤쪽으로 SK하이닉스, 엘지화학, 엘에스산전, 그리고 일반 산업단지가 쫙 펼쳐져 있기 때문에 일자리가 너무나도 풍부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저희 주택 방향에서 이제 남쪽 방향으로 조금 내려가 볼까 해요. 여기가 저희 주택이고요. 어, 남쪽 방향으로 쭉 이 왕복 팔 차선 도로변을 따라서 내려가시게 되면 지금 화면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어, 유동 차량들이 굉장히 많죠. 어, 그만큼 일자리가 아, 근처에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차량들도 참 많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방향으로 쭉 계속해서 내려가시게 되면은 가경동 힐스테이트 주상복합 아파트죠. 그리고 가경동 고속버스 터미널, 시외버스 터미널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기 편리한 그 위치가 되겠죠. 가경동 고속버스 터미널 현대화 공사가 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주택 청주시 흥덕구 비하동, 비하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 면적이 백칠십사 제곱미터, 평수로 오십이 점 육 평입니다. 연면적 삼백이십사 점 사사 제곱미터, 평수로 약 구십일 점 팔 평인데 어, 서비스 면적까지 포함하시게 되면은 어, 백십, 백이십 평까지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상가 다중주택이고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축 연도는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이일 날 사용 승인 받은 사 층 주택이고요. 도시가스 들어옵니다. 주차는 일 층에 총 세 대, 그리고 원룸 세 개, 상가가 하나 들어가 있죠. 어, 솔루션 회사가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이 층에 원룸 다섯 개, 삼 층에 원룸 다섯 개, 사 층에 근생 투베이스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건물 내외부를 살펴볼 텐데 지금 여기가 동향이에요. 지금 이 도로 자체가 동향 도로입니다. 그래서 일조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 층에 주인 세대를 넣기에는 조금 크기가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사 층에 투베이스만 하나 들어간 상태고요. 건물 외벽은 보시는 것처럼 벽돌과 현무암 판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출입구도 동쪽이 되겠고요. 지금 옆에 보시면은 이제 남쪽 방향이 되겠는데 사도로가 있습니다. 저 뒤에 집이 있기 때문에 사도로가 있어서 옆집하고도 간격이 제법 떨어져 있습니다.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도로로 보여지고요. 어, 남쪽 부분도 보시는 것처럼 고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죠. 여기 이제 주차장이 한 대가 들어가 있고, 여기가 건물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 입구, 그리고 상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어, 북쪽 방향에 보시면 주차가 두 대 가능하게끔 주차 라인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북쪽 전부 다 동일한 마감재를 사용해 주셨습니다. 도시가스 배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건물 입구, 출입구가 되겠죠. 계단 두 칸 정도 올라가셔야 되고요. 위쪽에 보시면 천장 마감은 편백나무로 마감을 해주셨고, 주차장 천장을 보시면은 여기는 그냥 일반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네요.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는 비디오폰은 코코메사 제품의 비디오폰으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건물 출입문은 자동문은 아닙니다. 망입유리로 되어 있는 출입문이 되겠고, 자, 내부로 들어오면은요, 바로 이제 오른쪽 보시면 우드로 마감을 해주셨죠. 그리고 왼편에 우편함이 이렇게 있습니다. 택배 보관함이죠. 택배 보관함이 이렇게 있습니다. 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예쁘게 액자들을 또 전시해 놓으셨네요. 벽돌도 사용을 하셨고, 그때 당시에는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내부에 벽돌을 마감하는 케이스들이 꽤 있죠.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에 도장 마감하셨고, 그리고 밑에는 타일로 시공을 하셨습니다.
임대방이 일 호, 이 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앞쪽도 임대방이 있었죠. 삼 호 그리고 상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에 창고 공간이고요. 크리스마스 트리도 이렇게 <laughs> 해놓으셨다가 아직 안 치우신 것 같네요. 이렇게 핸드레일, 엘리베이터는 별도로 없습니다. 자, 창문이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천십팔 년도 시월이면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육 년이 아직 안 됐죠. 근데 건물이 되게 향기로운 향이 나면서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 되겠죠. 보일러도 이렇게 환기창도 있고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고벽돌로 역시 내부에 인테리어 해주셨고요. 마감재들은 일 층 복도와 동일한 마감재들 사용해 주셨습니다. 일 호부터 오 호까지 총 다섯 가구 거주하고 계시고요. 화이트 컬러의 방화문 시공을 해주셨죠. 씨씨티비도 각 층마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층마다 조금씩 다른 벽돌들을 사용을 해주셨어요. 좀 신경을 쓰신 거죠. 계단 왼편에 보일러실 들어가 있고 동일합니다. 삼 층도 마찬가지로 삼백일 호부터 삼백오 호까지 총 다섯 가구 거주하고 있고요. 바로 사 층으로 올라가 보죠. 네, 여기는 사 층의 한 가구 투베이스만 하나 있고요. 원룸은 지금 공실이 없기 때문에 사진으로 대체를 해서 설명을 드려보고요. 투베이스는 지금 매매하시기 위해서 비워둔 상태입니다. 들어와서 바로 이제 신발장이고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삼연동 중문 설치를 해주셨고 영림도어 제품이고요. 오른쪽에 신발장도 보시면 아파트형 신발장이죠. 이렇게 신발 수납하실 수 있겠고 밑에 우산도 골프백도 우산 내지는 골프백도 넣으실 수가 있을 거, 아, 골프백 사이즈 조금 안 나올 것 같기도 하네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일관 스위치가 들어와 있고요. 마감재는 벽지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들어와서 왼편에 이제 옥상으로 나가는 문이 철문, 방화문이죠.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잠시 후에 우리가 이제 옥상으로 한번 나가 볼 거고요. 구조물을 살펴보시면은 들어와서 오른쪽에 침실, 투베이스죠. 근생 투베이스인데, 어, 아주 공간 넉넉합니다. 거의 투룸 사이즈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들어가시기 전에 화장대가 또 여기 설치가 되어 있고, 주방도 보시면 디귿자형 주방으로 해서 신혼부부들 살림하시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냉장고에서 인덕션도 삼 구짜리 하나, 일 구짜리 하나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아주 깔끔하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 양면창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동쪽과 남쪽으로 창이 나 있는 양면 창이 나 있는 Two base 공간이 되겠습니다. 공간 아주 여유롭고 넉넉합니다. 자, 그리고 밖으로 이제 옥상을 이렇게 살짝 보시면 데크도 조금 깔려 있네요. 아, 나가시기 전에 침실을 제가 안 보여드려, 안 보여드렸는데 아주 넓습니다. 붙박이장이 또 하나 설치가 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바닥은 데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데코 장판이죠. 데코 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십에 오십, 사십오에 사십오 사이즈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정사각형 모양은 잘 틀어지지가 않습니다. 틈새도 잘 안 생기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그레이 컬러의 타일과 화이트 컬러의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고 세면대 앞에 젠다이까지 설치를 하셨습니다. Two base 공간인데 웬만한 이십 평대 주인 세대 정도 퀄리티로 시공을 해주셨고 관리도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벽지만 한번 교체하면 좋을 것 같아요. 벽지가 약간, 어, 베이지 컬러긴 하지만 조금 얼룩얼룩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벽지만 한번 교체하셔도 아주 다른 이미지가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옥상이잖아요. 아, 옥상을 나가는 곳인데 아까 잠깐 봐, 보셨던, 오, 여기가 벽을 마감을 하셨어요. 그래서 세탁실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세탁실로 사용하시게끔 아예 수전을 밖으로 빼주셨네요. 지금 여기 앞에도 수전이 있고요. 저 위쪽에도 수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가면 오, 이렇게 데크가 깔려 있어요. 바베큐도 많이 하셨나 봐요. 바베큐 파티도. 그래서 이렇게 화롯대라고 하죠. 화롯대도 있고요. 어, 데크도 깔아 놓으셨고 여기에 이제 한번 방수 마감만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되면은 위에 방수 마감 한번 하시면 좋거든요. 전체를 다 하셔도 좋고요. 이게 방수 마감에 크게 누수가 없다면은, 어, 방수 마감을 하실 때 하도, 중도, 상도가 있는데 상도 정도만 한번 발라도, 어, 미관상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체를 다 하셔도 좋고요. 여기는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방수 마감 한번 하시는 데는 큰 비용이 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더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철 계단을 하나, 사다리죠. 사다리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 어, 데크가 깔려 있기 때문에 여기에 돗자리를 깔고 앉아서, 어, 바베큐 파티 하셔도 좋을 것 같고 테이블 갖다 놓고 파티를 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올라와 보니까 입지가 더 확연하게 눈에 잘 들어오는데요. 저희 주택 바로 앞쪽으로 스타벅스, 맥도날드, 길 건너편에는 카페, 파스쿠찌 커피숍, 엘지전자, 그리고 그 너머 쪽으로는 지웰시티, 그리고 두산 위브더, 어, 위브더, 제니스는 아니고 두산건설에서 아파트 앞쪽에 있고요. 아트리움 아파트들 쭉 이렇게 펼쳐져 있죠. 길 건너는 복대동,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은 저희 주택의 위치는 비하동이 되겠습니다. 어, 지웰시티 너머 쪽으로 이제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지만 하이닉스 공단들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봤고요. 오른쪽에 저기 지금 한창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주상복합 건물이 바로 가경동 고속버스 터미널입니다. 터미널도 가깝고, 다시 한번 영상 위치를 소개를 말씀을 드리지만 입지 환경이 너무나도 뛰어나기 때문에 여러 번 설명을 드려도 지겹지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입지 너무 뛰어나고요. 어, 다 이제 보여드려 봤으니까 원룸 사진을 조금 보셔야죠. 원룸 영상이 없기 때문에 원룸 사진 먼저 보시고 매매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원룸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양면창으로 되어 있는 원룸들도 있고요. 단창으로 한 면만 창이 있는 원룸들도 있죠. 풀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침대까지 전부 다 제공해드리고 있죠. 음, 세탁기, 건조기, 건조기는 없고 세탁기인데 일체형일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옵션도 풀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원룸 사진입니다. 주방 분리형 원룸으로 되어 있죠. 어, 화장실 같은 경우는 샤워기가 세면대에 달려 있기는 하지만 깔끔하게 역시 유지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원룸 사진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고요. 매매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매매가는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사실은 개인 간의 거래를 할 때는 매매가가 많이 할인은 되지는 않죠. 그런데 구억대 매물인데 매매가도 조절이 잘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보증금은 사억 오천칠백만 원입니다. 전세가 사실은 조금 있는 편이죠. 근데 조금 현금 여유가 있는 분들께서 전세를 월세로 전환하시고 들어오시면 수익이 훨씬 높아지는 수익형 부동산이 될 것 같아요. 어, 대출은 이억 팔천인데 어, 근생 사업자를 내시게 되면은 승계가 가능하시죠. 근데 요즘 승계할 때도 살짝 덜 나오는 케이스들도 있기 때문에 미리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실인수 금액은 이억 천삼백만 원이 되겠죠. 아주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입지 좋은 수익형 부동산이 되겠고요. 현재 총 임대료가 삼백육십육만 원이 나오는데 어, 대출 이자는 오 점 팔 퍼센트 금리 적용을 해봤습니다. 개인에 따라 금리는 다르고요. 금리 현재 점점 계속 인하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오 점 오, 오 점 사까지도 받으셨던 손님이 계세요. 이렇게 한 사 년에서 오 년 차 된 주택이었는데요. 오 점 오 퍼센트 금리 그대로 승계 받으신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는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했을 때 매달 이자가 백삼십오만 원이죠. 그래서 총 임대료, 받는 임대료에서 대출 이자를 빼면 실제로 수령하시는 금액은 이백삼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현재 십삼 퍼센트, 하지만 매매가 조절하면 수익률은 이거보다 더 올라갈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월세를 조금 많이 받고 싶으시다면은 전세를 월세로 전환을 하셔서 삼백만 원대 이상의 수익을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매매가 추가 조절 가능하시고 현재 수익률 십삼 퍼센트고 입지 환경 너무 뛰어난 수익형 부동산 제가 소개를 해드려봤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꼼꼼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